자, 핑핑이를 찍어봅시다.
내릴 때 말, 말해주세요.
네. 어디 갈까요? 자, 제가 정하는 건가 아니라 여기요?
지금이야.
내립니다.
사람들 내리는 거 진짜 개미떼 같아.
저희도 그거에 포함입니다.
개미 이 번 대답하세요.
접니까? 예. 하잇.
예.
그거 짤 알음? 사랑이 하잇.
뭐지?
모르는 사람 있어?
아,
아, 아무도.
뭐, 모르면 안 되나?
어.
너무 유명해서.
너무 모르, 모르면 안 되나?
아니야, 사랑이가 맨날 뭐, 막, 그, 뭐냐, 추성훈이 맨날, 뭐, 할 사람?
사람,
아, 사랑이요?
응, 추사랑.
파랑이라고 들었어.
추사랑.
사람 있다고요?
아니,
아니, 나 파랑이라고 들었다고.
무슨 소리.
섬광탄만 꼼꼼하게 챙기는 중입니다. 다들 각오하세요.
<laughs> 님도 조심하는 게 좋을걸요?
아니, 저는 뭐, 맞아도 뭐, 괜찮아요.
오, 그러시군요.
역시 배우신 분. 이거 어떻게 들어갔지?
그냥 이렇게 착착 해가지고, 할 수 있다고.
착착착착.
제 이뚝 썼거든요. 힘을 좀 숨겼어요.
오,
일가방이 네 개나 있어, 한 집에. 이거 무슨 의미지?
뭐 사가방이, 뭐 사가방이,
왜 혼자 먹지?
<laughs> 어, 그걸 몰랐네.
사력가방이, 뭔 소리. 어, 놀래라.
죄송. <laughs>
총소리 난다.
기장은 우리를 배신했다.
배신? 그게 뭔가요? 언제부터 잘 해줬다고.
그러니까 말이야. 제가 하루라도 안, 뭐냐, 우리 편을 들어준 적이 있었나요?
거의 맛있는 건 내가 다 먹었다고.
어? 어? 좀 그래.
응? 왜?
나머지는 님 드세요.
왜? 음.
봐줬다. 에이.
<laughs> 봐줬대.
에이, 에이.
어, 여기 그거 있다.
어? 맛있는 거 먹었다면서 왜 삼뚝은 안 먹?
어?
어거.
아, 아, 내가 그거 버린 거야. 아, 씨, 내 거. 내가 버린 거임, 그거.
왜 버렸지?
내 삼등 먹어놓고, 어, 지나가면서 이쪽에 있네? 어, 나 일등인 줄 알고, 나 이쪽에 있네? 이러고서 <laughs> 받고.
뭐지?
뭐지, 이 사람?
<laughs> 뭐?
생각해보니까 내가 첫, 첫 집에서 삼등 먹음. 선물 드렸습니다.
아하.
여기 오탄 개 많아요. 근데 있잖아요. 저 아직도 가방이 일 렙임.
그런 건 흠이 아니야, 절대.
왜죠?
자신감을 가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laughs> 가방 하나로 <laughs> 자신감을 잃었나?
호잇.
떨어지셨네요.
혹시 킹지그릭 보시면 말씀해주세요.
당연하죠. 알고 있습니다.
딱 여기서 스나 들면은,
단지 없을 뿐이지.
맞아, 맞아.
그래서 가방은 드셨나요?
네. 어, 뭐야.
님 쏜 거?
아니, 아니. 지금 딱 타이밍 맞춰갖고 어디로 미끄러짐, 내가. 아깝네.
그럼 밑에, 밑에 가도 되나?
여기 이렙 조끼에 이 가방 있다.
음, 이 먹었다고.
허, 꺼, 꺼. 언제 저까지 가셨대?
밥에 필요하신 분,
요 근처 아님?
뭘 저렇게 쏘는 걸까?
밥에 필요하신 분.
좀이 있어요.
가진 거 다 내놓으라고.
저요, 저요.
어, 애드는 하나도 없는데 통제는 아홉, 아홉 개나 있.
맞음? 맞음?
아니요, 바로 사플에서 뒤돌았죠.
까비. 밖에서 까고 들어올걸.
<laughs> 까고 돌았으면 몰랐다.
요즘 섬광 던지는데 재미 들렸네.
오탄 너무 많은데.
아, 누가 시작했어, 이거.
그러니까 누가 시작했지?
뭐야?
뭐야.
이도현 씨.
전가요?
제일 처음 본 거 님이었거든요.
어쩔 수 없네요, 그럼.
<laughs>
제가 업보라 생각하고 받아들일게요.
<laughs> 엠피 오케이 필요하십니까?
이미 먹었는데 있잖아요. 칠탄이 없어요, 저. 칠탄 좀 주세요.
저 아직도 도트 없거든요?
어? 많이 봤는데?
음, 캔디드 사이트 개 많이 봤는데. 아, 그치,
음,
아,
캔디드만 존나 많이.
그쪽에 총소리 나서 안 털었는데.
어디요?
저기 일 번님 계신 곳에.
그 바닥에 캔디드 없음? 그쪽 바닥에?
어디요?
어, 님 사배 드실래요?
어, 네.
자, 캔디드까지 찾아서 갈게요.
어, 그럼 사배 버린다, 도연아?
오케이.
홀로, 홀로 필요 없어?
어, 홀로 있음? 저 홀로, 홀로 쓸게요.
오케이, 그럼 그만 감.
사배 가지러 갈게요.
아, 저 어차피 글로 갈 거임.
우와, 도트 여기 있다. 어, 도트 주웠어.
나 오탄이 필요한데?
오탄 아까 내가 존나 많이 버려놨는데.
오탄 저, 나도 짱 많은데.
어, 나 오 탄 삼백 발 있어.
왜 핑이? 아, 저 핑 지나가니까 제가 먹고 갈게요.
오. 난 저희 차를 구해서?
뭐임, 누가 다 먹음. 누가 다 먹음. 범인 누구야?
아, 나 근데 나만 저분 목소리 작아? 잠깐만.
이미 제 마이크 줄여줬잖아요.
오탄 필요하신 분.
님 지금 백오십 퍼센트인데?
나 너희들은, 나 너랑 유님은 십인데 자경님만 한 사.
목소리?
응? 아, 에서 끊김.
오늘따라 너 좀 목소리 작긴 해.
그래? 왜 그렇지?
그래서 자경님만 높여놨답니다.
아씨, 놀래라.
아니, 자경님 오늘 목소리 그 노래방 마이크 세 개 한 시, 씌운 것 같아요. 덕계, 덕계.
어, 나 바꾼 거 없는데? 마이크 증폭 십으로
아, 깜짝이야.
어, 안
올렸어요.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돼. 그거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보세요.
아, 깜짝이야. 아,
와, 놀래라. 아, 저기요.
됐어?
아줌마.
됐어? 아줌마?
아하.
아주, 아주, 아줌마?
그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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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줌마?
조금 그건 좀.
<laughs> 아니, 이거 왜 이래?
지금 어? 연장자도 있는데 아줌마? 말 조심해야 돼.
<laughs> 뭔 소리야.
아, 맞네? 아, 맞다, 맞다.
아, 진짜 개 너무해.
맞다. 그건 또 몰랐네.
이거 뭘
말
죄송합니다, 유님.
몰라. 다 알면서.
조심하자. 말 조심하자.
알면서.
맞아, 맞아.
맞다, 유님.
어,
저희보다 나이 많았지.
어, 예, 예.
야, 별로 안 많아.
<laughs>
아직 젊어.
알아.
그치?
<coughs>
왜 그랬지?
어, 혹시 저만 가고 있나요? 여러분?
어, 대탄 없어.
어, 왜 혼자 가지?
여러분, 자기장 우리 대신했다며.
맞다, 맞다.
뭐지, 뭐지?
우리 이거 차를 구해야 하는 거 아닙니까? 왜 레드 존에 혼자 가?
차 붕붕이 조그매난 거 있어 보였는데.
어, 여기 집 있음. 어, 쏜다. 뭐임? 아, 씨. 누가 누구, 누가 봐도 이도현.
<laughs>
야, 갑자기 말 넣으시지?
<laughs> 아니, 몹쓸 짓 하셨잖아요, 지금. 어?
아, 몹쓸 짓 하면 말 넣는 거임? 아,
당연하죠.
요즘 그냥, 요즘 그냥 반말 하신다고.
조심해야 되겠다.
앞으로 봐도 뒤로 봐도
아닌데요? 아닌데요?
아, 아니, 맞는 것 같은데요?
아닌데요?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안 질리세요?
아니,
이참에 다 놔, 놔버리라고.
아닌데요? 아닌데요? 어, 씨발! 어, 제발!
왜 욕하지? 왜 욕하지?
왜 욕하면서 말 돌리지?
어, 들어가게 해주세요. <laughs>
오, 야, 내 바로 앞에 뭐야. 오.
이러는데 갑자기 가다가
유님 마실 거 많죠?
어,
아니, 그럴 리가.
어, 바로 앞에 있었어.
있잖아요. 빨리 내놓으세요.
어, 나 너무, 어, 나 터지는 거 아니야? 저보다 피 많으시잖아요.
진짜요?
아니야, 네,
그런 거 같아요?
네.
빨리 봐요. 좀 까볼게요.
어? 어, 죽여서 확인해 본다고요?
육, 육 배 필요하신 분.
아니, 아니. 응?
저요.
육 배.
다 달라고요.
이미 내 거다. 내가 찜했다.
아, 주셈.
근데 자기장 왜 이렇게 멀어?
잠깐만, 게임하기 싫어했어, 갑자기.
이거 <laughs> 갈 수 있는 거 맞아?
데모로.
이거 약간 달, 달리기 경기인데.
아니, 차 없어.
차 아까 노란 거 그거 탈 수 있는 거였나? 그거 가져올 걸 그랬다. <laughs> 나 이 정도로 뭔 줄 알았어.
다들 피가 빨간 피가 돼버렸어요.
깜빡, 깜빡. 어, 뭐야. 헐, 대박.
세상에. 음, 헐, 대박, 왜?
딱 들어왔는데 키트랑 구상 있길래.
어? 뭐야? 연막 모임? 님.
예?
구상 또 있어.
연막 소리.
우리가 한 거임.
오케이.
자경님, 일로 와봐요.
구상,
응.
도현이 죽는 거 아니야?
어, 야, 잠깐만, 죽냐? 어?
죽는데, 쟤?
아.
뭐해?
뭐 했어? 어?
선물이에요.
말, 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오면 살아.
아니,
<laughs> 오면, 오, 오면 살겠지.
아니, 구상 없어요?
아니, 피 안 보고 있었음.
아니, 왜 그랬지? 내가 다들 빨간 피 됐다고 얘기도 해줬는데? 왜 내 말 안 들었지?
<laughs> 그냥 일단 지금 자경님 말 거르고 시작.
오면 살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도움을 줬는데.
아, 오늘 작아가지고 귀에 안 박히네, 이게.
아, 그럼 증폭 깨울게요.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가 쉬었어요.
치크 패드 이런 거 다 없앤다.
차를.
나 진통제 부자 됐어.
아까까.
여기서 세 개 먹었어.
마실 거, 마실 거 다들 많습니까?
아니, 저희 파밍할 때 아니거든요?
알았어. 어? 이거, 어? 어?
도로, 도로 쪽 가보죠?
<laughs> 어차피 차 못 타는 거 파밍이라도 조직이 해가지고
오,
다 맞아.
지금 즐기는 자가 인류다?
따라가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파밍이야, 파밍. 어, 뭐야, 저거.
모임, 모임, flare gun, flare gun, 모임.
뭘로 저거.
이렇게 명언을.
저거 flare gun 차 불렀는데요? 님들 저거 뺏으러 가실?
어, 저 뺏으면 개꿀.
어, 여기 차 있다.
어, 이 진통제가 더 꿀.
어, 뭐야. 개꿀. 그냥.
풀피 됐다.
아니, 님들 왜, 왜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요? 뭐.
오이, 오이, 데리러 와야 한다고.
저거,
태우고 도로로 오시면 됩니다.
가지마.
저거 차 뺏으러 갈 거임?
즐기는 자가 인류다. 아, 개머리판 안 가져왔네.
뭐 하세요, 뭐 하세요? 피 제일 많은 고현 씨가 운전하시죠?
응?
내려야 가능하지 않을까요?
<laughs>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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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다들 눈치만 봐?
제가 운전할게요.
이럴 줄 알고 붕대를 삼십 개 챙겼습니다.
<laughs> 뭐지? 박자경인가?
어, 차 내려온다, 저기.
아니, 이거 뭐,
삼백삼십. <laughs>
이거 뭐,
어, 붕대 없나?
왜요?
붕대가 없네?
누구 삼십 개 챙겼다잖아요.
야, 차 멈출까?
붕대죠?
멈출까?
그래야 할 듯.
멈춰야 될 것 같으면 말하세요. 근데 저 길 어디인지 모르거든요.
그럼 지금 한번 멈추죠.
직진, 직진, 남자는 직진.
직진해, 직진.
음, 여자라고 꺾, 꺾은 건가, 지금? 근데
붕대?
저기 밖에 있는 애들 지들끼리 싸우면 되나?
오이, 오이, 운전 실력을 보여달라고.
근데 자기장이 코앞인데 저 차 먹으려고 가가지고 싸우는 건가?
<laughs>
아, 저거 타고 싶다.
와, 이걸 사네.
갑자기 게임 하고 싶어졌죠? 다들?
좋습니다.
네. 대답이 너무 늦네요. 실망.
시간차.
어, 진짜 안 들려, 저분들.
그래? 나 그래도 앵간하게 들리는데. 그 소리 키우면 되잖아요.
오오오!
안 돼.
오, 씨, 설렜네, 이미.
오, 오.
핑이 살렸다, 이거. 핑이 갑자기 우리 머리끄댕이 다 꼬집어졌어.
아까비?
뭐지, 주차 너무 잘하는데?
칠 탄조, 칠 탄조.
난 오늘의 버블은 유님이니까 걱정 안 하고 그냥 막 들어가도 되겠습니다.
네. 우리 퍼블 하는 사람 치킨 사주기로 했지.
<laughs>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가야 하지 않을까?
여기 삽에 있어요. 이도현 씨 혼자 다 드시네요, 진짜.
저도 몇 개 있으신데요.
정말.
정말 몇 갠데요. 뭐, 말부터 해보세요.
저요? 많은데?
뭐가?
뭐지?
사배 많아?
아니, <laughs> 삽에 하나 남아, 거기.
사 배 있어. 사 배 많아요?
나, 나도 줘.
어, <laughs> 삽에 많아요. <laughs>
나도 줘.
아니, 저, 뭐냐.
저 없는데요?
얘 번지수 잘못 찾으러?
뭐지? 아까 사배,
아니, 여기 이 층에 있는데?
아,
응?
사배 왜 안 먹었지?
이 층, 이 층.
어디, 어디. 아니, 왜 이제 알려, 나오고 나서 알려주지? 어, 대탄 찾았다.
왜 파밍은 꼼꼼히 하는데 이름 모르지?
파밍 꼼꼼히 하다니 사람 잘못 보셨습니다. 어, 아까 삼쪽 내려놓는 거 못 봄?
뭐지? 아, 진짜로.
아, 진짜로.
<laughs>
<laughs> 님,
아니, 제가 던진 거 아니에요.
아예 알고 있는데 님 왜 와서 맞았어?
뭐해, 뭐해.
나 저분, 저분 보고 쏜 거야.
아, 진짜로.
<laughs> 오는 거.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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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빼고 놀지.
저분도 성광 맞고 싶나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저생으로.
왜 같이 안 끼지?
이러다가 이제 다른 애한테 적용받을 것 같아.
인정.
그거 한 명 맞을 때까지 내려오지 마세요.
아, 안 되네.
아,
이러고 놀다가
저기에
우리 저번에
끝났고요.
사람 있을 것 같지 않아?
경택이랑 그거 하지 않냐? 하, 어떤 거요?
어디요?
또 뭐냐. 코스모, 코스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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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코스모드로?
코스모드롬?
뭐야, 뭐야. 아, 뭐. 아니, 눈 날리는 건데 수류탄 날라온 줄.
<laughs> 유님 근데 마실 거 분명히 많다고 했던 것 같은데 왜 피가 안 차죠?
아, 아니, 아, 이럴 거면은 진통제 먹었지.
가기 전에 세우려고 하는 거 아니야?
들었잖아요, 애들.
아, 괜찮음, 많음. 하지만, 어,
어, 왜 저 새끼, 아, 저 새끼란다.
저기 이제 총소리가 안 난다?
<laughs>
<laughs> 이성모, 이성모, 아, 소리야.
아니, 누구한테 저 새끼란 거야?
저한테요?
아니, 아니, 뭐,
어떻게 그래.
우연히, 우연히 인성 알고 있어서.
아, 뭔 소리야. 오해하지 마세요.
이제 조만간,
아니, 근데 님들 백팔십오에서 총소리가 끊겼어요. 어, 맞다. 어디 쏘는 거야?
이제 산 위에서 산 길이 애들이랑 싸우는데 우리 자기장 인이네?
백팔십오에 집이 있긴 있어요. 그리고 이백이십에도 집이 있고, 이백육십오에도 있어요.
어디가, 우리 근데 자, 지금 쌉 줬거든요, 자리?
어, 저기 있다. 아닌가?
어디?
아니네? 어, 분명히 본 거 같은데.
네, 일단 먼저 쏘지 말자.
그러면 본 것이 맞습니다.
맞아. 배그는 어? 하면 맞, 맞는 거예요.
근데 그게 눈일 경우엔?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지. 근데 어디임? 그래서?
백팔십 방향? 살짝 본 거 같은데 아닌 거 같습니다.
근데 눈 날리는 게 그 산옥에 그 이파리 날리는 것보단 괜찮은 것 같아.
그거 어디 있음? 스마트 핑?
뭐? 응?
설정하고 싶은데.
그게 뭐야?
스마트 핑 하는 거 위에.
그 Alt랑 가운 일 가운데 키?
아니, 그거 휠로, 휠로 바꾸고 싶은데.
응, 키를 누르면 돼.
어디지?
Alt 누르면서 이 가운데 키 누르 일 가운데.
그거 잘 안 찍힘.
어, 잘 찍히는데? 근데 어떻게 없애?
아니, 급할 때 찍으면 안 찍힘.
어떻게 없애?
조금 이따 없어져.
맞아, 그거 좀 없어져.
못 내려간다.
한 십오 초, 이십 초 있으면 없어져.
이거만큼 편한, 나름 편하다고.
근데 잘 안 찍혀서 지금.
솔직히 에펙처럼 이렇게 핑 찍을 수 있는 거 있으면 진짜 편하긴 한데.
맞아. 에펙 컨트롤만 존나 누르고 다니. 오, 잘 쏘는데.
우와,
왜 여기선 애들이 안 오지?
개꿀지.
나 백구십오 방향.
응?
이백구십오 능선을 바라보는 중이지만 아무도 오지 않아요. 제발, 자기장님.
자기장이 온다.
제발. 아니, 타협했어?
말.
하이, 어, 오, 걸친다.
뭐지? 이 애매한 자기장은?
<laughs> 하필이면 이 일평집이 걸치네.
집이라고 말하기도 뭐하다.
다른 데를 먹어놓는 게 좋나?
근데, 음, 모르겠다.
여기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저기, 저기가 어디임? 대고,
개구?
이쪽에 애들 있을 것 같아요.
인정. 다리 밑에도 따개비 하는 애들 있을 수도.
음, 저기 뭐,
나갈 때가 문제네.
음. 어, 뭐야. 놀래라. 오,
떴다.
백팔십오. 또 이상한 조그마한 집. 안 보여, 근데 여기는. 뭐에 다 가렸어. 이백사십 집에서도 내려올 것 같은데. 야, 저긴 안 내려와도 되구나. 어, 뭐 쏘는 거임, 이거?
네 명 남았다.
오, 진짜 얼마 안 남았는데?
쟤네가 끝인데?
이거 약간 정면, 정면에서도 한번 소리 나.
어, 쟤네 선, 어, 정말 끝인데? 이러면?
응.
백칠십 쟤네가 끝인데? 어떻게 알아?
그거 근처에.
어떻게 알아, 이거? 내가 돌에 있는 거 어떻게 아냐고.
뭐지?
뭐야?
와, 개쩐다. 헤드를 바로 까버리는데?
깜짝이야.
아니, 나 분명히 능선 아래에서 이렇게 올라왔거든?
<laughs> 내가 이쪽에서 창 깨고 <laughs> 내려와서 그런 게 아닐까.
어, 뛴다.
아니, 아니. 돌을 썼어, 돌을.
붙었다. 스마트 킥 방향? 어떤 마시멜로 같은 거? 돌? 돌, 돌이다.
어, 뭐야.
스마트 킥 방향 돌.
보자, 어떻게 하냐고.
붙는다, 쟤들.
안 돼.
백구십오, 일 번 핑 쪽. 돌에. 이백오.
두 팀인 것 같은데?
이백오 조심. 이백오 쏜다.
이거 이백사십오 방향 조심. 제일 위에 있는 애는 저 노리고 있어요. 저 스크스 소리, 어?
제일 위에 있는 애 나보는데?
저도 노리고 있음.
근데 쟤 나와야 되는 거 아니?
그러니까요. 어디서 쏘는 거지?
그냥 있는데 다 찔러보고 있는데? 위치도 다
응.
어, 이 새끼 뭐야?
알고 있고.
에?
핵인 것 같은데?
응.
핵 같은데?
아무리 봐도.
핵이야, 핵이야, 핵이야.
그냥 내 머리 위 계속 쏘고 있어. 근데 이거 어떻게 가지, 그러면?
뭐야? 뭐야?
아, 애매한데?
오빠,
대가리를 맞았.
맞네.
내가 일로 옮긴지 어떻게 하냐고. 핵이야, 해, 그거는.
아, 제가 차고지 뒤에서 계속 움직이는데 따라온.
길리네.
아, 쟤도 에미사야?
이거 어떻게 가?
연막 뿌려요, 일단.
나는?
아니, 아니, 뭐야. 잘못 불렀다. 아, 뭐냐? 어, 어, 뭐야.
그 앞에 하나 있어요. 님!
지랄. 나 어디? 지원한 거임?
어, 수류탄 뭐야? 와, 이건 핵이야, 진짜.
뭐야?
어떻게 이걸 머리를 맞아.
수류탄. 아, 구상 못 썼어.
개반데?
아,
수류탄.
어디, 나 술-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저 돌 뒤에, 담 뒤에.
아, 어?
와, 얘들 다 팀인가 보다.
님, 님 왼쪽 뒤.
음. 와, 이거는
이런 개 같은 경우를.
에이 구 지 육 뭐지? 신고됨.
뭐야? 내가 있는지 어떻게 알아?